오, 다이어트 하지 말란 게 그런 이유였어? <laughs> 알았어, 사령관. 사령관만 있으면 어딜 가든 잘할 자신 있어. 사령관도 나 믿지? 사령관만 있으면 그런 리퀘스트는 무조건 패스지만 그렇게 보고 싶어? 정말? 계속 누르면 고장날지도 모르는데.
전 그래도 진짜 좋은 사람 만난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laughs> 전 그래도 안 되겠다. 우리 사령관님이랑 놀러 가야지. 얼른 휴가 내세요. 빨리요. 저 그렇게 성격 좋은 애는 아닌걸요. 그래도 괜찮아요? 정말 무슨 생각하시는 거예요?
들러붙지 말란 뜻이 저리 가란 뜻은 아니거든. 뭐 0.5m 정도로 봐줄게. 내가 언제 인간을 봤다고 그래. 아니거든. 완전 착각이거든. 내가 언제 인간을 봐. 들러붙지 말란 뜻. 뭐야, 은큼하게. 혹시 관심이라도 있는 거야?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만. 인간, 나랑 친하다고, 인간, 나랑 친하다고 이런 짓이 용서될 거라 생각하는 거야?
우이, 타이탄은 2인용으로 만들 걸 그랬어. 그럼 오빠랑 같이 앉아서 조종할 수 있을 텐데. 우이, 응? 비밀 무기? 오빠한테도 하나 만들어줄까? 오빠 못됐어. 흥, 그런 걸 물어보고. 요즘은 좋아하는 게 좀 늘었단 말이야.
내 무기는 잘 알고 있겠지? 오늘은 사령관의 무기를 확인하고 싶은데. 내 무기는 약간 고민이 되는걸. 사령관과 전쟁 중 어느 쪽이 더 좋은지. 내 무기는 약간 고민이 되는. 언젠간 사령관에게 내가 최고란 걸 증명해줄게. 다른 지휘관들은 사실 사령관한테 필요 없어. 싸보 이게 무슨 짓이야? 최소한 무드 있게 하라고.
재료를 얻을 수 있을 때 초코 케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특정 날짜에만 가능합니다. 주인님 방을 청소했습니다. 그건 어디에 숨겨놓으신 거죠? 재료를 얻을 수 있을 때 그렇게 심심하시다면 알겠습니다. 어떤 놀이를, 건전한 놀이를 찾겠습니다. 모른 척하고 있으면 됩니까?
과거엔 누굴 위해 승리해야 하는가에 대해 고민했었습니다만 이젠 고민이 사라졌습니다. 요즘은 훈련에 힘을 더 많이 씁니다. 아무래도 명상에 잡념이 많아져서. 코피로악? 에스메랄다 게이샤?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전 그런 거 잘 모릅니다만 설마 정말 그걸 구하신 건 아니시겠죠? 설마 구하셨습니까? 조금 조심해서 행동하십시오. 자매들이 보면 곤란합니다.
주인님, 할 말 없으세요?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죠? 필요하다면 말만 하세요. 우릴 방해하는 건 모두 부술 테니. 주인님도 그걸 바라지 않나요? <laughs> 조금 더 가까이 오세요. 아예 절 안아버리면 호위하기가 훨씬 쉬워질 텐데. 아무도 없으니 더 과감해지는 건가요? <laughs> 싫진 않지만.
어떠시옵니까? <laughs> 이젠 저 없이는 안 되는 몸이 되지 않으셨는지요? 이제 주인은 제 것이옵니다. 소첩의 솜씨가 전투와 쾌락 양쪽에 도움을 드릴 수 있어 다행이옵니다. 숨긴 맛으로 제가 무엇을 넣었을 것 같습니까? <laughs> 주인께선 소첩의 요리에만 빠진 게 아닌 것 같군요.
기다리는 건 익숙하지 않은데. 사령관, 내게 할 말이 없나? 사령관, 전쟁만 타이밍이 있는 건 아니다. 전투가 없는 것도 좋군. 사령관과 이렇게 함께 있을 수 있으니. 피할 수 있지만 피하지 않은 건 알고 있겠지?
어때요, 사령관? 제 런웨이에 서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뭐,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란 점에서 사령관은 거의 완성된 것 같기도 하네요. 어때요, 사령관? 어때요, 사령관? 어때요, 사령관? 어때요, 사령관? 요즘은 자극이 너무 강해요. 왜 모르겠다는 얼굴이죠? 다 사령관 때문인데. 아, 정말 good. But 좀 더 조용한 곳으로 가요. 여기서 이러면 다른 자매들이 본다고요. Understand?
어제도 일찍 자는데 실패했습니다. <laughs> 오늘만 사령관님이랑 쉬면 안 될까요? 딱 하루만요. 저 사령관님 맥주 가져왔는데 생각 있으세요? 연애는 처음이라.
<laughs> 말씀만 하시면 주인님을 즐겁게 하는 것도 임무니까요. <laughs> 평화로워지면 소풍을 가요. 둘이서만. 다른 사람들은 없는 곳으로요. 맛있는 차는 좋은 찻잎, 좋은 물, 그리고 애정이 필요해요. 어머! 말씀을 해주시면 저도 놀라지 않을 텐데.
사령관, 걱정 마. 내가 항상 옆에서 지켜줄 테니까. 사령관, 끝말잇기라도 할래? 내 지성미를 느낄 수 있게 말이야. 사령관, 사령관, 끝말잇기라도 할래? 사령관, 끝말잇기라도 할래? 사령관, 걱정 마. 알아. 사령관, 내 미인 방명적인 모습에 확 반한 거지. <laughs> 뭐, 내 지성과 미모는 비례하는 거니까. 사령관, 이건 나보고 라면 먹으러 오라는 뜻?